부산 꼴통 토롱통 통통. 예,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부산 구석구석 골목 골목 걸어서 걸어서 예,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안 로타리입니다. 부산 꼴통 토롱통 통통. 예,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또로로롱 똥똥. 반갑습니다. 여기는 부산 동래구 꼼장어 골목입니다. 자, 이 집이 원조 산꼼장어 대장입니다. 이 꼼장어 골목에서 최고 대장입니다. 원조 동네, 예, 이, 이 집이 제일 크고, 예, 시설이 제일 잘 되어 있고요. 요이로 가면 이제 따닥따닥 붙어 할매들이 하는 아, 꼼장어 집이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요 보성 산꼼장어, 요 또 동네 통닭집 있고, 요 옆에 보면 생선구이집, 다 소주방입니다. 요 시장을 끼고 있기 때문에 요 안에는 지금 인정시장, 동네시장, 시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 보면 족발집도 있고, 예, 떡집도 있습니다. 예, 바다장어집도 있고, 요또 꼼장어, 성양 산꼼장어. 자, 아따, 이번에 전부 다 간판을 깨끗하게 다 바꿨네. 자, 이상 부산 동래 꼼장어 골목 한 바퀴 올라가면서 집에 가면서 예, 봤습니다. 여기로는 동네 시장입니다. 동네 시장. 여기는 돼지국밥 골목.
자, 여기 수안 인정시장 되어 있습니다. 인정시장. 예, 여기는 안에 올라가면 동래시장과 인정시장 두 시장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칠게요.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야, 바이바이. 안녕.